시작됐어.
이번 영상은 수도사 인나 물의벗 세팅입니다. 카나야 한번 볼게요. 무기에는 메스스미트의 도끼, 방어구에는 하이신들의 손목띠, 액세서리는 꼬맹이의 목걸이입니다. 이제 장비들을 볼게요. 인나 세트의 무기 인나의 손길, 장갑은 인나의 손아귀, 바지는 인나의 극기, 허리는 인나의 은혜, 가슴 방어구는 인나의 광대한 영역, 투구는 인나의 광희. 이렇게 세트 6 장비를 사용하고 신발은 볼품없는 장화, 손목은 공력보호대,
강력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해 보이십니다.
어깨는 레페브레의 독백. 다음 액세서리를 볼게요. 반지는 원소의 해동, 전설보석은 갇힌 자의 파멸, 하나는 나침도, 전설보석은 고통받는 자의 파멸, 목걸이는 모험가의 서약, 전설보석은 강제자, 이렇게 사용합니다. 이제 사용하는 스킬, 기술들을 볼게요. 천지근법의 동화, 용오름의 응포, 눈부신 성광의 믿음의 빛, 진격타의 날랜 몸놀림, 신비한 벗의 물의 벗, 해탈의 사막의 장막, 이렇게 사용하고요. 지속기술은 여세, 가차없는 공격, 아타르의 햇불, 투지 사용합니다. 그럼 달려볼게요. 대균열 85단 갑니다.
천부의 권리, 너의 것임을 증명해라. 아직 안 돼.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한마디로 물에 녹는다고 표현해야 되나? 굉장합니다.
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넌 패배했다. 이탈의 분노를 느껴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난 돌아오리라.
오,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아직 안 됩니다.
컨트롤이 조금 미숙해가지고.
영혼의 물결 아래 부서지거라. 그럴 수 없어.
넌 패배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일반 잡몹들은 그냥 때릴 필요도 없이 그냥 죽습니다.
아직 안 됐다.
우두머리 것들이나 이제 때려주고,
제대로 들어가. 균열 수호자가 도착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